안녕하십니까, 폴리입니다. 오늘 중요한 외출이 있어서 <clears throat> 되게 약간 점잖게 입어봤는데요. 네, 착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너무 어둡지 않나? 좀 화사하게 입을까, 점잖게 입을까 엄청 고민을 하다가 앳돼 보이게 입을까. 아, 정말 중요한 만남이 있거든요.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그 스며들다에서 위아래 셋으로 샀는데 <laughs> 네. 그리고 신발 지금 젤리슈즈 신었는데 잘 안 보이셨죠? 이거는 제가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찍어가지고 다시 한번 올려드릴게요. <clears throat> 뒤에 사람이 계속 지나가서 몇 번 망설이는 그런 부분이 있었습니다. <laughs> 그러면 잘 다녀오겠습니다.